아, 그래?
사람은 없다.
라이언이었어?
어, 얘 찐이니?
저게 찐, 저게 찐, 저게 찐임.
가운데 좀 밀게요. 가운데 좀 밀게요.
아니, 분신인지 찐인지 헷갈리네.
예.
일단 말렙 됐다.
오케이, 좋아요.
님들 다 일로 와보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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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케이.
님 먹지 마.
어.
장군님의 지략으로.
<laughs> 슈터 쿵쾅쿵쾅. 필요도 안 하고 따라가는 중.
대기.
어이.
일로 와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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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 새끼 빨고 간다.
아, 그래, 버스 하기 시작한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어, 아니요? 아, 안 먹었다. 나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
루시 따라와. 루시 따라와.
나 안 먹어.
어, 루시, 아,
아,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들어가야 돼.
아니, 아니, 순간, 순간 찍혔어.
여기 여기 버스트 중, 버스트 중.
나 안 먹어, 못 가. 안 먹어, 못 가.
아, 여기 다 있어, 여기 다 있음, 여기 다 있음.
아니, 이거 왜 안 가?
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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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여기 루시, 루시, 루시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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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일로 와잇! 일로 와잇!
오,
안 돼! 오, 뭐야.
일로 와잇!
30초.
일로 와잇! 일로 와잇! 한 대만, 오케이, 나이스. 장군님의 지략으로 승전고 울린다.
어, 안 닿았네. 미안합니다.
오케이.
아, 축지법.
죽지법, 죽지법, 장군님 쓰신다.
축지법. 축지법 쓰신다.